아버지가 남긴 건 빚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나라가 절반을 가져갔습니다. 서울 변두리 사십 년 된 단독주택 한 채. 김성호 씨는 평생을 공장에서 일하며 가족을 먹여 살렸습니다. 평생 일하며 늙은 성호 씨에겐 이 집 한 채만이 그의 전부였습니다.
얘들아, 이 집만은 너희에게 물려주고 싶다.
그 말이 성호 씨의 마지막 유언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후 남은 건 집 한 채뿐. 그러나 아들이 상속세 고지서를 받던 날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시가 구억 원, 공시가 칠억 원, 상속세는 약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아들의 은행 잔고는 오백만 원이 전부.
이게 말이 됩니까? 아버지가 평생 세금 내고 또 재산세 내고 이제 돌아가셔서 또 세금을 내야 한다는 게.
형제들은 결국 집을 팔았습니다. 그렇게 아버지가 평생 붙잡고 지킨 그 집은 이제 낯선 이름의 다른 사람의 명의로 넘어갔습니다. 며칠 후 뉴스에서 들려왔다. 상속세를 피하기 위한 부자들의 해외 이전 증가. 대기업 회장은 상속세 대신 주식을 미리 증여. 아들은 씁쓸히 웃었습니다.
결국 세금은 부자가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에게 가장 무겁게 떨어지는 거야.
그는 지금 전세방에 살며 말한다.
나라가 정의를 말하지만 정의는 누구를 위해 작동하는 걸까?